거참 개척하기 좋은 날씨네. 시골을 가는 것 같네요. 여긴 수원입니다. 오늘도 역시 전단지 그리고 계약 서류, 약과를 챙겨서 나가고 있어요. 올 것이 왔습니다. 개척의 다리라고 부를게요. 건너가 보겠습니다. 가는 길이 험난합니다. 진짜 이거를 발품 파는 영업을 꿈꾸시는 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말이죠. 오늘은 조금 일찍 나와서 기사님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. 저기 계시네요. 제 고객님도 계십니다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아니, 내가
아니 제가 최근에 며칠 동안 왔어요. 근데 4시 반 막 그쯤 와가지고.
거의 4시전에 다 나가,
네.
근데 가까도 저거 새벽에 오면 뒤져요. 아니, 우리도 있는데 그거 저거 타고
네.
해리 좋아하면 지져.
네, 감사합니다.
눌러.
율무차. 아, 언제? 어때요? 선생님 유튜브도 하시나요?
난 옛날에 했다가 안 해, 이제 안 해.
유튜브 잘 안 보시죠?
그래, 유튜브 뭐.
선생님 유튜브 자주 보세요?
유튜브 음악 때문에 이건 아주 끼고 살아. 유튜브. 그런 건 안 봐, 딴 것도 안 보고 음악밖에 안 봐.
야, 근데 내 차에 집하고 끼는 거를 제가 망가뜨려 놨어. 아, 나 유튜브.
유튜브.
차에 끼는 거 있잖아.
USB 갖다 유튜브를 한다.
선생님 감사합니다.
아유, 참 돌아버리겠다.
잘 마실게요.
아니, 나, 뭐지? 또 태어나, 빨리.
그럼 또 선생님 또 하나 또 해드려야겠네요.
그래. 그 우리끼리만.
네.
응. 그 비밀 저거 해요. 또 골치 아프다.
지금 왜 10원짜리가 들어가? 안 들어가. 10원짜리가 왜 들어가?
선생님도 알고 싶으신가요? 어떤 건지?
아니, 알 것도 없지.
저희 고객님이 되어주시면은 아실 수가 있습니다.
그 고객님이 계신다면 아실 수가 있지.
<laughs>
자.
근데 뭐 TV에서 나오고 뭐 그런 것도 중요하긴 한데 그거는 이제 담당 설계사가 없잖아요. 근데 저는 여기 자주 나오고 하니까 사고 나셨을 때 뭐 꼭 보험 처리 안 하는 것들도 다 보상금 받으실 수 있게 해드릴 수 있고, 그리고 예전에 관리했던 사람들이 여기 요즘 잘 안 나오니까 제가 이제 기존의 고객님도 계셔서 앞으로 좀 계속 나와서 해드리려고. 뭐 어차피 운전자 보험 운전 안 하실 때 해약하시는 소멸성 보험이니까 저한테 관리 받으세요, 선생님.
여기 오면은 뭐 사고 난 거 사진만 찍고 뭐 서류만 제가 딱 준비해드리면 보상 바로바로 나오니까 수월하시죠? 관리 받으시는 게. 그래서 그런 사고도 있잖아요. 선생님께서 피해 사고 혹은 뭐 살짝 긁거나 이런 사고들도 다 보상금 나가시게 해드릴 수 있어서 보험 접수가 된 사고 아닌 것들에도 보상 받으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시고, 그리고 뭐 형사합의금 같은 경우에도 예전 같은 경우에 오래된 상품이면 먼저 피해자한테 송금하고 보험사에서 돌려받는 방식이었는데, 지금은 피해자한테 이제 다이렉트로 보험사가 지급하는 부분도 변경된 부분이라서 뭐 건강보험이야 쭉 가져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 부분인데, 운전자 보험은 운전 안 하실 때 언제든 해약하고 새로 가입하는 게 좋거든요. 담보가 더 좋아지셨다고 하신다면. 그래서 제가 여기 자주 나오잖아요, 일단. 현재 5시 반 정도 됐는데 하늘이 너무 이쁩니다. 오로라 같아요. 와, 빨간색 하늘. 군대에서 보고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. 얘기 생기면 선생님 보통 주간만 하시나요?
음,
그럼 만약에 그 주간 아침이나 이럴 때 보장이 안 되는 상태니까 이거 어차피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선생님도 보셔야 되고 비교를 하셔야 될 텐데, 근데 제가 여기 그 확인한 이 메리츠 어플에 다 나오기 때문에 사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차이가 아까 그 난 차이가 다예요.
음, 음. 정확하다, 이제.
근데 사실 네네.
근데 내 집사람한테, 우리 나는 이거 집사람이 다 이거 관여하거든?
네네네.
그러니까 이제 일단 내가 갖고 가서 내가 저 집사람한테 보관해 놓은 게 있으니까 그거 비교 한번 해보고 내일 모레 와서 바꾸던가 이렇게 하던가.
네. 네네네. 네. 아니면 선생님 그러면은 그렇게 하시는 건 제가 이해했고 그렇게 기다릴 수 있는데 한 가지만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. 선생님 아니다 아니면 안 하는데, 예를 들어서 이게 청약서잖아요. 근데 이거를 사인을 하셔도 선생님께서 그 계약을 해약하시지 않으면 이 서류는 의미가 없는 진짜 그냥 폐지 서류가 되는 거예요.
음,
근데 그날 목요일 날이든 뭐 금요일 날이든 선생님께서 저한테 연락 주셔가지고 비교해보니까 이게 25,000원 정도 더 저렴해서 나 무조건 이거 하겠다 처리해달라고 하셨을 때 제가 선생님께 콜센터 번호를 알려드리고 해약 처리만 하고 그때 이거 서류가 있다면은 그냥 넣기만 하면 되거든요. 굳이 그날 다음날 또 저녁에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할 필요가 없이 바로 할 수가 있는 건데, 여기에 비교 설명, 여기에는 설명 듣고, 여기에는 손해 발생 가능성. 현재 시간 7시 반, 이제 끝나서 들어갑니다. 오늘 영업 아주 재밌었어요. 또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. 바이바이.